피고인 김재규를 사형에 처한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궁정동 안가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육 군사정변을 통해 실권을 잡고 이후 개헌을 통해 총 다섯 차례나 대통령 자리를 차지하게 돼 우리나라 경제 발전에 길이 남을 업적을 남겼지만 독재 역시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었지. 당시엔 이 차 오일 쇼크로 인해 경제성장에 제동이 걸린 시점이었고 미국과 마찰이 생기며 국방력도 잠시 휘청거리던 시기란 말이야. 그렇게 지방에선 자신의 자리를 위협할 정치 세력들이 생겨나고 있고 박정희는 이런 혼란 속에서도 한 번 더 대통령을 하기 위해 정적들을 견제하고 있었지. 여기서 국민들은 경제도 불안정한 데다가 자신들이 믿고 따르는 정치인까지 탄압하니 불만이 빵 터져버린 거야. 그렇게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에 부마 민주항쟁이 일어나지. 그러던 와중 박정희는 시월 이십육일 궁정동의 안가에서 측근들과 술을 마시고 있었거든. 이때 여기서 함께 술을 마시던 중앙정보부장 김재규가 경호실장 차지철을 쏴 죽이고 박정희를 시해하는 일이 발생하게 돼. 당시 김재규는 옆동의 육군참모총장 정승화를 불러놓은 상태였고 사건이 끝나자 김재규는 정승화에게 달려가 함께 자리를 떠났어. 여기서 의문점이 하나 있는데 김재규는 우리나라 중앙정보부의 수장이었단 말이야. 당연히 그런 커다란 일을 저질렀으면 가장 안전할 중정으로 갔어야 했지만 정승화와 함께 육군 본부로 갔고 그는 김재규를 체포하지. 김재규가 박정희를 시해한 이유엔 여러 설이 존재하는데 당시 부마항쟁을 진압하기 위해 탱크로 다 밀어버리자는 의견이 나왔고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 박정희와 차지철을 죽였다는 민족 투사설이 있어. 또 중앙정보부장은 대한민국 권력 넘버투였는데 일개 경호실장인 차지철에게 이 자리가 빼앗겨 우발적으로 그랬다는 말도 있지만 어떤 것이 진실일지는 그날 그 당시에 김재규만 알겠지. 이후 김재규는 사건이 일어난 지 일 년도 채 안 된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사일에 사형에 처해졌어. 그리고 이런 혼란을 틈타 전두환이 권력을 잡게 돼. 한 줄 요약. 모든 것이 미스테리로 남은 최초의 대한민국 대통령 시해 사건.